아, 스포츠워치 필요할까? Cadence 이런 것까지 측정하면서 운동선수도 아닌데 그런 것까지 해야 될까? 뭐 갤럭시나 저기 애플워치, 가민을 살까 순토를 살까? 100% 만족한다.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안녕하세요, 코리박사입니다. 오늘도 달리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카보나 뉴발란스 SC 트레이너 신고 나왔습니다. 오늘만큼은 무리해서 속도 내서 뛰지 않고 딱 7분 페이스로 뛰어보겠습니다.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가민 포러너 55. 저는 이 가민 포러너 55를 구매한 지 한 8개월쯤 된 것 같습니다. 8개월 됐나? 작년 말에 샀으니까. 아, 스포츠워치 필요할까? 가민을 살까 순토를 살까? 이왕 살 거 뭐 갤럭시나 저기 애플워치 이런 거 살까? 그런 것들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주변 사람들 보니까 가민을 차고 인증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단순하게 어떤 용도로 갖고 싶다기보다는 주변에서 다들 가민을 쓰고 있으니까 아, 나도 스포츠워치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을 되게 되게 했던 것 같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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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아, 가민 살까? 한 번씩 trail running 하니까 trail running용 살까? 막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결국 가민 포러너 55를 구매했지. 결론적으로 가민 포러너 55 구매한 거 잘했냐? 100% 만족한다. 저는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야, 24만원짜리 필요할까? 24만원짜리 그 돈을 주면서까지 내가 랩 타임 기록하고 평속에 뭐 cadence 이런 것까지 측정하면서 운동선수도 아닌데 그런 것까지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이 갖고 싶은 게 있으면 한도 끝도 없이 가질 때까지 고민되잖아. 고민을 거의 한 달 동안 한 것 같아요. 이게 스크린 골프장을 가든지 PC방을 가든지 뭐 당구장을 가든지 뭐 카페를 가도 마찬가지고 한 시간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소비하는 금액이 한 1,000원, 아니, 10,000원 정도 된다라는 거죠. 내 이 시계 차고 24시간만 달리기 하더라도 본전 뽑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고 딱 24시간만 최소한 그만큼만 뛰자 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현재까지 거의 뭐 24시간이 뭐야, 1000시간 가까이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 본전 뽑은 거 아닙니까? 개꿀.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이 가민 포러너 여기 보면은 챌린지 기능이 있거든요. 와, 이거 미쳤습니다. 여기에 뭐 랩 타임 측정하고 하는 기능들도 있는데 이 초보 입장에서 챌린지 기능이 확실히 훨씬 더 도움되더라고요. 저 같은 초보 입장에서는 그런 cadence 측정 이런 것보다 조금 더 도움됐던 거는 이 습관 만들기였던 것 같아요. 챌린지 보면은 특정 주말에 10km 달리기, 뭐 5km 달리기, 15km 달리기, 그리고 한 달에 80km 달리기, 이런 미션들을 준다는 거죠. 그 미션 수행하기 위해서라도 주말에 조금 나태해질 뻔 했는데 달리기 하러 한번 나가고, 그래서 그런 gamification 때문에 게이지를 채워나가고 그런 재미 때문에라도 운동에 흥미를 붙이게 된 것 같아요. 그 과정 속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습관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현재 3km 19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는 이런 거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달리는 재미가 있다 이 말이지. 오늘은 페이스 뭐 이런 거 욕심 안 내고 이 달리는 이 착지감, 몸에 대해서 더 집중하면서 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는 그래도 높지 않은데 이 발목이라든지 착지, 그리고 발 이렇게 돌아간 거, 이렇게 돌아간 거, 이런 것들도 지금 내가 어떻게 뛰고 있나 라는 것들을 계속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왼발도 내전도 좀 있는 것 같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몰랐는데 달리기 하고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발목을 이렇게 세운 상태로 뛰더라고요. 그러니까 종아리가 아프지. 그래서 지금도 발목 세우지 않고 살살 밀어주고 발목에 힘을 빼있는 그런 느낌으로 달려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종아리에는 물이 덜 가는 것 같아요. 야, 어찌 뛰다 보니까 27분 달렸습니다. 이제는 습관이 돼가지고 당연히 그 정도는 해야 된다. 오늘도 어김없이 루틴합니다. 아, 이 로즈베리 이 향이 너무 좋더라고. 5km 다 뛰었습니다. 스트레칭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잔디인데 맨발로 저 끝에서 여기까지 한 번만 왕복하고 가겠습니다. 맨발로 뛰는 게 좋다더라고. 이 잔디에 뛰는 느낌이 좋습니다.
It sound right, boy.
달리기 때문에 스포츠워치를 사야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가민 포러너 55 이것만 하더라도 손색이 없다. 챌린지 기능 그거 하나만큼은 이게 운동 습관 들이기에 너무 좋았던 기능 같아요. 지금 이제 막 달리기를 시작하고 달리기에 취미를 가지려고 하는 분들 그냥 구매해가지고 습관 들 때까지 한 24시간, 30시간, 한 두 달, 석 달 정도 시계 차고 열심히 달려보시면은 이 습관도 들고 실력도 늘고 재미도 붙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It sound right, boy.
빠염.